자, 테드컵 시즌 이십 회차 팔 강 B조 패자조입니다. 자, 슈나전 Leon 대 LawLiet. 자, 특별 해설 오늘 심심하신 Chaemiko님께서 등장하셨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아. 아, 예, 오늘 제가 좀 off day였어가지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예. 어, 그런 순간 지금 상점 어사냥 하려는 거를, 예.
어? 아, 뭐죠? 난리 났었네요. 어, 어떻게 이거 예상했죠?
퍼센트 서락 애초에 무조건 대각선 고정인데 좀 이건 도박이기도 하거든요. 어쨌든.
그렇죠. 이 타이밍에 저기 팜 찍겠다고 온 건 아닐 거였었을 <laughs> 거기 때문에 이건 로라의 스타일을 좀 예상한 건가요?
예.
이거 혹시 레온이 스타벅한테 노트를 받은 건가?
그렇죠.
어, 노트 아세요 혹시?
아, 노트가 있나요?
스타벅 노트 아세요? 스타벅 노트?
어. <laughs>
스타벅이 얼마 전에 티피리그에서 이제 속 선수랑 이제 매치를 했어요.
예.
그때 이제 캠 키고서 게임을 했었는데 딱 끝나고서 세레모니로 이제 자기의 노트를 딱 보여주면서 vs 속 하고 적혀있는 내가 이제 이거를 해가지고 연구를 했다 그게 있단 말이에요.
예. 어. 오, 뭔가 좀 일종의 샤라웃을 한 거네요, 그러면.
예, 그, 그죠, 그죠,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스타벅 노트.
야.
<laughs> 약간 좀 레온이 그래서 좀 이게 중립 빌드였거든요, 로라가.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자, 어쩔 수 없이 용캠 스타트로 강제로 틀었어요.
그쵸. 그래도 뭐 애초에 중립이었기 때문에 아처가 조금 늦게 나온다 정도?
네.
정도일 텐데.
그렇죠. 원래 한, 한 이 하처나 삼 하처 정도에 스타트하는 건데 뭐 일 하처나 이 하처 정도에 스타트 하겠죠.
자, 그리고 위쪽 용병 캠프에도 바로 워 지어주네요.
자, 파이어로드. 음, 어. 자, 이거는 빠르게 삼 렙 찍어서 너 무조건 확장 가져갈 거잖아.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거 내가 박살내줄게.
예, 그쵸.
이런 느낌이죠.
그리고 아크메데 아이템은 굉장히 좋아요.
대마법사에 어울리는 대마법사 반지.
예, 어, 니값 하네요. <laughs> 예.
그렇죠. 대마법사가 들고 있는 대마법사 반지.
어, 이거 제가 게임하면서도 저 아이템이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냥.
마기로보다 더 좋은 거 아닌가요?
아, 아닌 것 같아요. 전 마기로브보다 저 아이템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 정도라고요?
예, 예. 아, 뭐 결국에 요즘 메타와 옛날 메타랑 다를 수도 있겠으나 저는 요즘 이제 휴먼이 fast multi가 거의 사실상 강제가 돼버렸잖아요. 효율이 너무 좋아졌기 때문에.
강, 강제가 됐다고 하면은 되게 좀 기분 나쁜 게 그렇지 않아요? 다른 전략도 여전히 강하게 남아있는데 그 전략이 세진 거잖아요.
아, 그쵸. 그러니까 어쨌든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빈도 횟수가 높아졌다.
네네.
예.
아, 좀, 아, 좀 약간 뉘앙스를 좀 잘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거 아니면 안 되는 것처럼 말하면 안, 어떡해요?
예, 제가 잠깐 게임 했었을 때 예, 그게 가장 승률이 좋았었어 가지고.
네네. 네, 그쵸. 그 좋게끔 많이 버프가 됐죠.
예.
그쪽으로 좀 방향성이 갔죠.
예. 그래서 저는 이런 패멀 상황일 때 아크메이지가 그 안정성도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네네. 아, 잠깐만요. 근데 말씀하신 사이에 푸맨이 못 봤어요, 이거를.
아 근데 못 봤어요 이거. 예. 이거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예, 이게 아홉 시에 트리 지어지겠거니 하고서 그거 보러 가는 것 같은데, 이러면 삼 렙 찍죠.
네. 아 이거 완전 헛갈렸네요. <laughs>
난리 났는데요, 이거 휴먼. 근데 대신에 휴먼도 삼 렙 찍은 상황이라서 한번 들어 엎을 생각인데 멀티가 깨지죠, 이러면은.
아. 아 휴먼 이거 망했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짜 망했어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할 게 없네요. 이거 나엘 뭐 홀업도 안 한 상황이고 뭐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거.
예.
아, 근데 이거 전략 너무 좋았네요, 나엘이.
근데 좋았다고 하기에는 어쨌든 풋맨이 만약에 정찰했었으면은 이런 상황은 안 나왔을 거기 때문에 이거는 로라 선수의 전략도 전략인데 그 Leon 선수의 정찰 꼼꼼함이 좀 아쉽지 않았나 싶네요.
음, 좋습니다. 휴먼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맞죠?
그쵸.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립 틈에서 나엘이 중립을 쓴다는 거를 예, 생각을 하면은 웬만하면은 양쪽 용캠을 다 계속 수시적으로 봐줘야 되거든요.
역시. 오늘 좀 약간 채초리 좀 좋은데요?
아 저는 팩트에 입각한 해설을 할 생각입니다 오늘은.
팩트. 아, 오늘은?
예예.
아, 평소에, 그럼 그 전에 했었던 것들은 약간 휴징징이었나요?
예예. 좀 이제 갬성을 실어서 좀 한 적이 있는데 뭐 요즘 제가 대회를 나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네.
아, 아, 오늘은, 아, 철, 철저히 팩트에 약간 T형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회초리 뭐 회초리가 아니라 그 단소, 네, 단소 들면서 예, 해설을 하 해 보겠습니다.
해설로 가겠다. 예. 단소, 단소로. 혹시, 단소.
<laughs> 예.
단소로 혹시 맞으셨나요, 옛날에? 단소,
아 이 다 똑같지 않나요?
단,
저는 고등학교 때 단소 그리고 이제 플라스틱 배관?
단소.
좀 그런 비슷한 거?
대건. 아, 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거기까지.
자, 자, 바로 한번 더 왔어요.
예.
아, 이거 다시 한번 멀티한 건데. 또 대마포도 남아있어가지고. 아, 이거는 라바스폰이 다 정리합니다, 여기.
그쵸. 한 마리 남겨두면 돼요.
네.
알아서 증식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거 완전 바이러스거든요, 얘 완전.
자 굳이 어그로 끌릴 필요 없죠? 예. 딱 이제 두 마리 분열되는 순간 이제 잠깐 타워 쳐주고 견제를 해주면 돼요.
자, 아까 첫 버서컨 잡았는데 두 번째 버서커, 어, 엠씨 못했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 버서커까지.
네.
자, 근데 휴먼이 이러면서 호-, 홀업,
자 어 눈에 먹는 게 맞는 판단일까요?
뭐,
어어 자 근데 왜 왼쪽 아 근데 바로 죽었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아, 근데 휴먼이 홀업을 못하고 있어요. 아예 그냥 저 확장 쪽에 다 올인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네.
아프리트 세 마리.
그쵸.
아. 이게 멀티가 완성돼도 문제거든요? <laughs> 저는?
아, 라-, 증식한다. 라바 spawn 네 마리 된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네, 증식해요.
이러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마리! 야, 타, 타운 hall로 완성되는데 peasant가 살 수 없는 공간이에요.
네. 거의 그냥 플라나리아 마냥. 예.
예.
자, 파이로 사 레벨에 휴먼은 사실상 여기 러시에서 끝내야 돼요.
자, 사, 사 레벨 됐고 이제 이십, 그쵸.
예. 자, 휴먼이 결국에 홀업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아, 디펜드, 뒤통수 defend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쵸. 아이 뭐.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우, 받아주기 힘들다. <laughs>
<laughs> 아니 왜요? 아, human 아니잖아요. 그냥, 그냥 중립 유저잖아요.
아, 그쵸, 그쵸. 예.
예, 중립 유저기 때문에 모든 종족에 대해서 사기는 사기다라고 말하고 구지는 구지다 말하고.
맞아요. 예. 그거 있잖아요. 뭐냐. 어, 그 스타보다 무서운 게 말년병장이라고.
네. 아, 네네.
예. 그쵸. 그래서 지금 딱 민간인 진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근데 왜 Chaemiko 별로 안 무섭냐?
자, 어.
<laughs> 왜 안 무섭죠?
예? 뭐가요?
채미, 그 Chaemiko가 지금 민간인 진이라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쵸?
저 뭐, 그러니까 대회를 안 나가니까 저는.
네네. 좀 약간 화끈하게 말해주세요. 그러니까.
아니 뭐 학교, 아이 저 아까 말씀드렸듯이 팩트에 입각해서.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아, 그 팩트를 말해줘요. 어때요?
예.
뒤통수 defend 어떻게 팩트로 봤을 때
아, 진짜 먹혀서 어렵다.
적절한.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어쨌든 뭐 그렇게 나, 나쁘, 뭐 사기는 아닌 걸로. 예, 적당한 걸로.
예, 예.
예.
자, 오는데 이거 막을 수 있나요?
분명히 다 어디 갔죠?
그러니깐요.
나무는 다 어디 갔죠? 그럼 슈레더 그나마 샀는데, 자, 이거 두들겨 맞습니다, 이거.
자, 그냥 예, 잠깐 같이 쳐야죠. 타워 한번.
자, 드라, 아까 로어가 캔슬이 안 됐단 말이에요. 이게 올라가가 <laughs> 이미 완성이 됐고, 휴먼은 그쵸, 아직 홀업 생각도 못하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나엘은 뭐 이대로 계속 무한 압박하면서, 예. 세컨은 일부러 안 뽑는 것 같아요. 한번 이건 솔직히 승기 잡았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이방 이렇게 된 거 한 볼케이노라도 써보자 이런 느낌?
오 레벨, 자, 이거 <laughs> dispeller 없는 상황에서 이 라바 spawn이 얼마나 무서운지.
어, 아, 이거 딱 완성되자마자 터지는 그림인데, 아, 그냥 그쵸. 이건 취소하는 게 맞긴 했어요.
자, 아크메이지 사 레벨. 어, 어, 이게도? 야, 너무, 너무 신내다가, 예, 너무 신내다가 저거 죽어버리면,
자, 예, 아직 많거든요? 네.
저
저 섀도우 섀도우 깨지면은 게임 터져요, human.
약간 나엘이 지금 약간 끌어들인 느낌이거든요. 드라 두 개 오고 있는데, 자, 그래도 조심해야 되는 게 이거 바로 잡히면 게임 좀 이상할 수 있어요.
예.
어쨌든 확장 완성됐거든요.
어. 그냥 이럴 때는 priest 한 마리를 그냥 강제 힐 꽂아두는 게 편하거든요. 그냥 아예 부대에서 빼버리고.
아, 그, 그렇죠. 그게 더 낫겠네요.
예. 예. 저는 그렇게 했었는데 예.
어, 사실 현재 Chaemiko, Chaemiko 선수가 이제 시간이 없어가지고 대회를 못 나오는 거지만 실상
예. 일단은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오면은 팔 강은 기본이거든요. 대회. 인정이죠?
아 팩 팩트에 입각했을 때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아, 지금 휴먼이 또 마침 버프 받아가지고 사실 그, 예, Chaemiko가 한, 한 보름만 각 잡고서 하면은 팔 강이 뭐야, 사 강도 이제, 어?
예. 아 그렇긴 해요. 예. 아 근데 파이어 오 레벨. 예.
그렇잖아요.
아 좀 그런 발언 한 적은 있죠. 예 제가.
어,
제가 언제 한번 방송 안 켜고 한 한 열 판 정도 한 적 있었거든요. 진짜 하 한 하루에?
네네.
그때 하니까 어 그래도
잘했잖아요. 그 네임드 선수들도 잡고 막 박준호도 잡고 막 그러더만요.
아 근데 그건 너무 옛날이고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예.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세컨 펜도 뽑았네요. 예.
오레벨 찍었기 때문에 이제 뭐 경험치를 좀 이렇게 먹는 게 낫긴 하죠.
예. 예 저는 예전부터 예 그 워크라는 게임이 뭐 개인 기량 켜 컨디션도 중요하겠지만 그 데이터 싸움이라 보거든요 저는 요즘.
자, 휴먼. 음.
예. 계속 게임을 안 해도 보기만 해도 예 어떤 식으로 메타가 흘러가고 하 가고 있는지만 봐도 좀 그래도 커버가 되지 않나.
아, 드라 너무 많네요. 어벌심이 돼 있고요.
예.
아크메이지가 무용지물이 됐습니다. 그냥 밀려버리죠, 이러면은.
굳이 팬더 뭐 이거 팬더 삼 렙 찍고 와도 쉽지 않은 상황이긴 했는데
아, 이지너리티 때문에 풋맨도 녹아요.
아 그러네요.
결국에는 이게 옆에 데미지가 같이 들어가니까 드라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터지거든요.
그쵸, 그쵸. 그냥 그 백병원 마냥 폭발하네요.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
이해 못 하셨죠?
이해, 이해 못했어요. 뭔 말인지 몰라요.
네 죄송합니다.
뭐 애니메이션 얘기인가요?
아 아니에요. 아 뭐 애니메이션이 네.
아, 아, 왜 애니메이션 좋아하잖아요. 아, 지지.
아 네.
<laughs> 예.
지지. 네.
자, 이렇게 하면서 로라 선수가 일 대 영 앞섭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